자, 수능특강 1강 2번 한번 볼게요. 그럼 보기 먼저 보시면 목적이니까 보기 먼저 보면 진행사항을 확인하려고, 그 다음에 2번 장기 휴가를 허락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하려고, 장기 휴가 허락, 그 다음에 3번 업무 인계 없이 휴가를 간 것에 대해서 경고하려고, 업무 인계 없이 휴가 간 것에 대해서 경고, 4번 과실 책임을 물어 고용 계약 해지를 통보하려고, 그 다음에 5번 회사가 입은 영업 손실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려고. 그럼 체크해놨으면 위로 올라가면요. You took 너가 한 달 동안에 leave of absence라 했으니까 뭐냐면 지금 자리를 계속해서 비웠대요. 다시 말해서 휴가를 말하는 거겠죠. 그럼 한 달간의 휴가를 가졌는데 starting 언제부터 시작해서냐면 November 앞에 있는 absence 수식한 거니까 ing. 그러면 11월 20일부터 그 다음에 12월 20일까지 한 달 동안의 휴가를 떠났대요. 그 다음 as 이게 한 달 동안의 휴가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은 obviously 명백히 너의 임무 중에 하나였대. 그럼 너의 임무의 일환이 뭐였냐면 to hand over it은 여기서 가주어, 그 다음에 to는 진주어. hand over니까 너의 일을 인계하는 것이, 너의 일을 넘겨주는 것이 누구에게? 너의 팀 멤버에게 넘겨주는 것이 너의 의무 중에 하나였대. 그럼 여기서 내용 보면 이거 봤을 때 넘겨주는 게 의무 중 하나였다라 했는데 뒤에 보니까 그러므로 단서들 지금 파란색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므로 it was 너무너무 실망스럽대요. 글의 목적이니까 필자의 감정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정말 실망스러웠대요. 뭐가 실망스러웠냐면 발견하게 돼서 실망스러웠대. 그럼 바로 that절을 발견하게 돼서 실망스러웠는데 뒤에 보니까 너가 휴가를 이거 없이 갔다 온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러웠대요. 그럼 그들에게 어떤 정보도 없이 간 것에 대해서. 그럼 여기서 them은 누굴 가리키는 거냐면 너의 팀 멤버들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냐면 프로젝트인데 너가 지금 다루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Handling. 그럼 이 that은 뭐로 바꿔야 되냐면 which로 바꿔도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in turn 차례로 이어서 너의 이어서 했으니까 연결어 벌써 두 개 나왔어. 연결어 두 개 나왔으니까 연결어 추론 문제도 주의해서 봐야 되고. 그럼 너의 부주의함은 이건 어휘도 주의해서 봐야 돼. 신중함이 아니라 carefulness가 아니라 carelessness로 들어가가지고 너의 이러한 부주의함이 led to니까 뭐뭐를 초래하다죠. 그러면 뭐로? resulted in으로.
굉장히 불행한 delay를 계속해서 일이 지연되는 것을 초래했대요. 그럼 우리의 프로젝트에서. 그 다음에 얘도 2, 3, 2, 1을 인계 안 하고 갔으니까 delay가 일어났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휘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we are, 우리가 확신한대요. that절에 대해서. 그럼 뭐에 대해서 확신하냐면 너가 잘 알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that절을. 그럼 너의 업무 중에 계속 부재 동안 during은 뒤에 특정 기간에 명칭이 들어가는 거니까 during은 가능한데 for는 여기서 들어갈 수가 없고 for은 기간의 길이가 들어간 거니까 안 되고 그 업무 중에 그 부재 동안 company 회사가 아무래도 to 중단시킨 그 일을 중단시킬 만한 여유가 없을 거라는 것에 대해서 너가 이미 알고 있었을 거래. 그러면 put on hold는 뭐뭐를 중단시키다. 그 다음에 afford 같은 경우는요. 뭐뭐 할 여유가 있다. 그 다음에 너도 알다시피 as에서 뭐뭐 하듯이 뭐뭐 하다시피. 그럼 너도 알듯이 어떠한 일 손실 그러면 because of 업무를 인계해 주는 것에 대한 실패로부터 발생한 어떠한 일의 손실이든지 이제 굉장히 심각한 문제래요. 그러면 this letter 이 편지 뭐냐면 마지막 경고래. 단서 나왔네요 또. 그럼 뭐에 대한 단서냐면 regarding 다음과 관련되어져 있는, 아니, 다음과 관련되어 있는 경고래요. 그럼 뭐와 관련되어 있는 경고냐면 너의 무책임한 행동에 대해서. 얘도 어휘 문제 주의. 그 다음에 failure to fulfill 보면요. 너의 임무를 충족시키지 나중에 미래에, 다시 말해서 미래라는 거는 돌아와서 네 의무, 즉 일을 끝낼 의무를 충족시키는 데서 또 실패를 한다면 will not, 우린 이건 참지 못할 거래. 그래서 이 실패가 참아지지 않을 거다라 했으니까 수동태인 거 주의해서 보시고요. tolerate는 참다. 그리고 will result in. 자, 뭐냐면 뭐뭐를 초래하다죠. 뭘 초래하냐면 우리가 자, 원래 result in 뒤에 동명사가 들어가야 돼. 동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중간에 us가 끼었잖아. 이 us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그럼 우리가 더 심각한 조치를 취하는 것에 대해서 초래하게 될 것이래요. 즉 너가 지금 돌아와서 이 일을 수습하지 못하면은 이건 참아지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더 심각한 행동을 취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거래. 자, 그러면 여기서 서술형 문제 나올 만한 거 정리해 두시면요. 문장별 서술형 failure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연결어 문제는 두 개. 자, 일단 왜 이거를 서술형 문제로 잡았냐면 단어별 서술형 문제로 나오기 되게 좋고 to부정사가 명사 수식하고 그 다음에 또 뒤에 가서 주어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수동태인 것도 잘 안 보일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냐면 result in 다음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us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동명사 앞에 항상 목적격이나 소유격을 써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더 심각한 액션을 취할 것이다 해서 result in 뒤에 와야 될 동명사가 뒤에 들어간 것도 이제 애들이 보기에는 되게 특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단어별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또 어법 문제로 또 나올 만한 게 뭐가 있냐면 starting. 뭐뭐에서 시작해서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한 거. 왜냐면 to부정사 쓰면 되게 어색한 게 to부정사는 앞으로 시작하리라는 뜻이니까 해석했을 때에는 내용상 어색해서 이거 안 쓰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분이 어법 문제가 또 나올 수 있냐면 이 부분. disappointing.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가주어야. 그 다음에 that절이 진주어란 말이야. 그럼 주어가 사람이 아니니까 감정 유발하는 거라서 뭐가 들어가? ing, disappointing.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어딨냐? them이 가리키는 게 뭔지 또 찾아야 되기 때문에 them도 어법 문제 나올 수 있고 it인지 them인지. 그래서 얘네들 주의해서 보시고요. 그럼 시험 문제로 나올 만한 거 찍어놨으니까 2번은 서술형 문제 나올 수 있고요. 서술형 문제랑 그 다음에 어법 연결어 문제.